하나, 둘, 셋, 1, 2, 3, 4!
자, 민주님 감독, 네, 민주 감독님도 명함 하나 챙겨오시고.
민주님 감독은 누구예요?
자, 2번은 정말 깔깔이.
아하!
의미 없습니다. 의미 없으니까 그냥 바로 나가셔도 돼요. 우리 팀 명함 만들기 결과 보고서.
아예요.
아, 좋네. 결과 보고서.
결과 보고서.
자, 저희, 왜?
<laughs> 아야! 팔꿈치 부딪혔어.
저희 새로 만든 명함 나왔습니다. 명함, 명함, 명함. 예, 우여곡절도 얘기할 거 하도록 할게요.
띵.
명함은, 예, 종이 좋은 거 썼죠. 종이 약 3만원짜리.
졸라 좋아요.
두껍고, 검은색 색지.
두꺼워요.
그 다음에 앞은, 예, 홀로그램 박 이용해가지고 저희 로고 만들었고요. 원래 파란색으로 하려고 했는데, 파란색 나타낼 수 있는 박이 없대요. 그래서 홀로그램 박으로 했고요. 우리의 아픔 뒷면 들어가겠습니다. 스티커가 붙었습니다. 이런.
이게 아니 QR 원래 그 아니 이게 개빡 아니 이게 진짜 개빡치는 게 원래 이렇게 뽑았거든요?
<laughs> 갑시다. <laughs> 정말 잘 나왔는데.
정말 잘 나왔죠? 근데 이게 QR 만든 사이트 어떤 사이트에서 만들었는데 공개는 안 할게요. 어차피 까먹었으니까 사이트. <laughs>
아, 이거 연결하면 그 사이트도 연결돼.
아, 그래요?
<laughs>
어쨌든 네, 그 뭐 돈 내라는 얘기가 처음에 없어서 무료인가 보다 하고 만들었는데 그리고 이게 뭐 명함까지 뽑았는데 이게 웬걸? 갑자기 사이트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QR 찍었는데 명함 다 나왔는데 명함에 대고 사진을 찍었는데 안 나와.
명함 다 나오고 나서.
그 사이트가 안 나와. 뭐 어쩌고 저쩌고 막혔어. 봤더니 돈 내래요. 1년에 35만 원씩 돈을 안 내면은 사이트 연결을 안 시켜주겠다고 하더라고요.
35만원.
그래서 이 명함 우리
새로 찍을까 했는데 이게 명함이 우리가 이게 3명분 해서 600장이긴 하지만은 약 18만원 정도 들었거든요.
응,
인당 6만원.
응, 응,
이 앞에 있는 박 작업이 한 명당 25,000원, 종이가 한 3만원, 디자인비, 그 다음에 인쇄비까지 해서 한 사람당 6만원 꼴 나온 명함인데 이걸 새로 뽑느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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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QR 때문에. <laughs>
그건 또 약간 좀 아깝잖아.
그래서 응급처치용으로, 네, 스티커 들어갔습니다.
응. 찍어 들어가세요.
사랑해요 네이버.
<laughs>
<laughs> 네이버 QR로 했습니다. 얘는 돈 안 들어요.
네.
QR 부분, 예, 그 QR 부분이 조금 사람 스트레스 받게 해서.
응.
그 다음에 결과보고서, 홈페이지 결과보고서 들어가겠습니다.
홈페이지, 홈페이지.
홈페이지. 그때 홈페이지 담당은 제가 하기로 했죠.
응.
같이 영상이랑 같이 나갈 건데,
응. 일단 음성. 응.
피그마는 실패했습니다.
실패했습니다.
네, 피그마로 홈페이지 만들기는 실패했어요. 이유는 뭐냐?
유튜브 링크 넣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저희는 영상 팀인 만큼 영상 포트폴리오를 보여주는 게 중요한데, 그래서 유튜브에 올려서 링크를 거는 게 중요한데, 그게 빡세다.
그게 거의 안 되다시피 해요.
음, 음, 음,
가능은 한데 과정이 힘들고, 저희 홈페이지는 캔바로 만들었습니다. 캔바 같은 경우에는 한 그 인터넷 계정에 대해서는 돈을 받지 않아요. 제작도 쉬운 편이고 PPT 만들시 넣어도 되고, 가장 큰 장점은 유튜브 링크를 그냥 넣으면 알아서 연동이 된다.
음, 음,
그렇게 하기 때문에 저희 명함에 있는 이 QR은 저희 홈페이지, 캔바로 만들어진 홈페이지 링크로 연결되어 있게 됐어요.
음,
그리고 캔바 홈페이지 만들 때 좋은 게 뭐냐면, 그 인터넷 계정을 만들면 그 계정비를 내야 되거든요.
네,
도메인 값을 내야 되는데, 캔바 같은 경우는 도메인 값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른 홈페이지만 그 무료 홈페이지 사이트들 중에 돈을 안 내, 무료로 쓰면, 아, 이 사이트는 뭘로 만들었습니다 해서 상단이나 하단에 광고 문구처럼 뭐가 떠요.
네. 음,
<laughs> 어떤 회사인지는 얘기 안 할게요.
음, 음,
이게 뜨는데 다행히 캔바는 그게 없었다.
음.
그래서 1인 저희 같은 소규모 제작자들이 포트폴리오를 뭐 올려서 제작하기에는 좋은 사이트였다. 그래서 다른 그 영상 감독님들도 자기 홈페이지를 한번 제작해보고 싶다 하면 캔바로 접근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냥 PPT 만드는 느낌으로.
캔바 사용하면서 느꼈던 단점도 있을까요?
캔바 우선은 폰트가 조금 제한적이고 그룹 정하는 것만 알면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
폰트. 음, 음, 음흠.
단점은 딱히 없었어요. 그냥 PPT 만드는 느낌으로 라이트하게 할 수 있어서 생각보다 많이 좋았어요.
네. 음흠.
그래서 다른 감독님들도 한번 캔바로 홈페이지, 무료 홈페이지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만 이제 무료인 만큼 그 주소창은 이제 캔바가 뜨긴 뜨더라고요. 음, 음,
근데 도메인으로 작성을 하면 좀 그런데 이렇게 QR로 해버리면 작성하면 그 뭐 캔바로 만들었는데 뭐 했네 그 뭐가 안 뜨기 때문에 크게 어렵진 않죠.
음. 맞아요. 맞아요. 뭐 명함에 canva.com 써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영상 감독님들 만약에 뭐 홈페이지랑 명함을 만드실 때 이런 QR사기 조심하시고요.
음,
네이버 사랑합니다. QR은 네이버로 만드세요.
음, <laughs> 음.
예쁘다고 다른 거 건드렸다가는 당해요. 예쁘긴 얘가 예뻐요.
예쁘긴 예쁜데
오리지널 디자인은 얘가 예쁜데,
이런 거 당한 사람 저 몇 봤어요. 저 명함 뿌릴 때마다 항상 이 썰, QR 사기 썰 얘기하거든요. 근데 저도 그런 거 당했어요.
근데 우리가 당할 줄이야.
그러니까. <laughs>
<laughs> 아무튼 예, 명함 만들었고요. QR 사기 조심하시고요. 저희 홈페이지 개설했습니다.
예, 놀러오세요, 홈페이지.
예.
우리 포폴 보고 싶지 않아요? 궁금했죠? 그래서 얘네들이 이런 뭐 이상한 뭐 대머리세요 뭐 인터뷰하는 얘네들이 <laughs> 영상 감독이면 진짜 어떤 영상을 찍는가 궁금했을 것 같은데 우리 포폴들 보러 오세요.
아, 그거 한번 찍어도 되겠다. 우리 그 찍은 거 우리가 직접 리뷰 때리기.
그거 제발 좀 진행 좀 하세요. 좀.
지금 하면 되지.
그래요.
그것도 해볼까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즐거운 촬영하세요. <laughs>
안녕. 지금 하자고? 근데 그 호준 감독까지 있고 하는 게 낫지 않아?
뭐 그러면 좋긴 한데.
응.